<laughs> 긍정적인 경우도 있고 또 부정적으로 평을 하신 분도 있으실 겁니다. 그런데 그런 것보다는 저는 이제 제가 이 책을 쓰면서 그 어떤 내용을 독자들한테 전달을 하려고 했는지 그 의도를 늘 말씀드리고 싶었고요. 그래서 이런 자리도 저한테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일단 주목한 것이 우리 선조들이 많은 천문 기록을 남겼는데 그것은 이 동북아 삼국의 아주 고유한 특징입니다. 전 세계 어느 나라도 그런 장기간의 기록을 남겨서 후손에 물려준 나라가 없어요. 그 다음에 그 기록을, 그 많은 기록이 과거에 선조들이 남겨놓은 그 과거 시간에 머물지 않고 현재에 살아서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다 하는 것을 저는 보여주고 싶었고요. 그래서 그 중에 한 적용 사례로서 역사학에 적용을 했고, 그것이 기존 역사학계의 연구 결과하고 맞지 않는다면은 그것이 왜 맞지 않는가에 대한 연구가 있어야겠죠. 그러니까 제가 한 부분은 역사학계하고 정면으로 배치되는 그 부분까지 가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만약 맞지 않는 그런 해석이 있으신 분이 있으시면 좀 더 연구를 하셔서 그 이유를 좀 밝혔으면 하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